레드볼빅터입니다. 아니, 찍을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못 참을 것 같은 거예요. 빨리빨리 뜯어버리고 싶은? 샤넬에서 private dinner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구일칠 한민 대표님이랑 갔다 왔거든요.
오늘은 청담 샤넬 디너에 왔습니다. 그래서 한민 대표님 기다리고 있는데 저 나름 full 샤넬 룩으로 신발까지 이 벨트까지 했어요.
근데 청담 플래그십에 너무너무 살 게 없는 거예요. 빨리빨리 빠져가지고 약간 팁! 샤넬 구매하실 때 플래그십 스토어도 항상 그냥 기다리지 않고 거의 들어가실 수 있고, 그리고 좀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데는 현대 본점인 것 같아요. 일요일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갔는데 바로 들어가가지고 뭐 필요하세요 해가지고 바로 사가 나왔답니다. 과연 빅터는 또 샤넬에서 무슨 가방을 샀을까? 툭툭툭툭툭툭툭 딴딴 딴딴 뭘까요? 응? <laughs> 돌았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vanitybag, 저는 솔직히 vanitybag이 되게 갖고 싶었던 게 출장 갈 때 한 번에 넣을 가방이 필요했어요. 샤넬 것도 있는 건 알았고, 근데 막 많이 나와있진 않더라고요. 원래 처음에 봤던 게 이게 블랙이 나온 걸 봤고 생각보다 별로 안 비쌌어요. 사백만 원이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주에 갔더니 블랙은 다 팔렸고 이 라일락 컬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이 라일락 컬러가 이번 시즌 에스에스 이십사 big trend였던 거. 그래서 어느 브랜드 가도 라일락 컬러가 있고 그랬어요. 저는 진짜 실용적인 거 원하니까 이거 사는 게 맞나 싶었어요. 다른 데 vanity는 이게 끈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들어갔다가 빠지고 이러는데 얘는 이렇게 고정이니까 출장 갈 때 이렇게 넣어도 실용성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 컬러가 계속 계속 눈에 익으니까 어, 별로 튀어 보이지 않고 그렇게 여자 것 같지도 않고, 봄에서 이제 막 여름 넘어가려고 하니까 그냥 여행 갔을 때 그냥 이렇게 해놓고 하면 좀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 좀 달고 뭐 곰돌이를 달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뭐 여기다가 뭐 스카프도 좀 달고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이 가방이. 그래서 지금 봤더니 이렇게 샤넬 엠보싱 로고처럼 이게 있고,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서 출장 갈 때 모든 게 다 들어갈지도 잘 모르겠지만 이거에 맞게 제가 뭘 사서 해볼 거고, 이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패딩 원단으로 돼 있어요. 화장품 좀 흘리고 막 더러워지면 닦을 수 없는 거죠. 그래도 샤넬 가방이고 이렇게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사백만 원 이하라고 했던 게 마음에 들었고, 앞에 이렇게 이밴드로 돼 있어가지고 포켓이 있고 여기도 포켓이 있네요. 근데 뭘 넣을지는 모르겠고 뭐 시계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샤넬 패치가 있고 Made in Italy. 지금 보면 볼수록 이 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vanitybag 자체가 이렇게 메이크업 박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거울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거울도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샀고요. 하나 더 있어요. 샤넬 반지갑. 이렇게 짜잔. <laughs> 제가 생각해도 웃긴데 같은 컬러 이거 샀습니다. 지갑은 좀 밝은 컬러로 들어야 예쁘다고 복이 막 들어오고 돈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 가방들이 뭐 데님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고 그러니까 잘 산 것 같아요. 블랙 가방이 많으니까 안에서 이런 컬러가 있으면 잘 보이겠죠? 그리고 생각보다 라일락 컬러가 되게 여성스럽거나 이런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찰떡인 것 같은 <laughs> 핑크빛이 약간 있어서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포켓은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 안에는 Made in France라고 써져 있어요. 지갑은 Made in France네요. 어, 얘는 Made in Italy. 이렇게 오늘 디너를 먹고 죄송하지만 <laughs> 어쩔 수 없이 현대 본점에서 <laughs> 구입했다는 점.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샤넬에서 아주 재밌는 뻔뻔한 재밌는 쇼핑을 했답니다. 제가 과연 이걸 잘 사용하고 다닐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이번 언박싱은 아주 빨리 끝내겠습니다. 약간 스팟으로 사는 쇼핑 물품이 많은데 가끔씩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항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코멘트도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레드볼 빅터였습니다. 뿅뿅. 아, 이게 많이 나오지 않는구나.
첫 식사는 가볍게 손으로 드실 수 있게 칩 형태의 요리 준비했습니다. 셰프님이 설악산에서 직접 채집 관리하시는 식용 냉동으로 개미 준비했습니다. 원하시는 고객님은 제가 살짝 올려드릴게요.
네, 하나만 올려주세요.
아, 저 많이 주세요. 하나는 되게 작아가지고 조금 많이 넣는 게 더 맛있어요.
어,
저 여기 가봤거든요.
진짜?
에빗이라고. 처음에 으 이랬는데 <laughs> 생각보다 맛있어요.
큰 것도
이게 직접 셰프님이 잡아오시는 거래요.
아, 진짜?
맞습니다.
예.
어, 나도 우리 아파트에서 한 마리 잡.
그 이게 약간 똠양꿍 맛 나요.
아래는 봄동, 위로 더덕, 열무입니다. 찍어 드실 무크림과 다시다 오일입니다. 오늘 메인은 투 플러스 한우 등심 요리 준비했습니다.
네. 아,
흑굴 아이스크림을 저희가 준비했고요.
이런 거 항상 빡 깨야 돼, 빡. 잘 안 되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